자, 이번 주는 대망의 레드불 BC1 월드파이널이 하는 날입니다. 금, 토, 일 이렇게 양 3일간 진행이 되는데 오늘은 Last Chance가 진행이 돼요. 대한민국에는 bboy 밀리와 프레시벨라가 오늘 참여합니다. 예, 이제 조금 있다 한 2분 뒤에 시작돼요. 저는 지금 라이브로 보고 있습니다. 음악 소리가 되게 작게 나온다. 실제 채널에서 작게 들려요. 오, 오늘 bboy 곤조가 심사위원으로 참여했습니다. 프레시벨라! 세 번째 battle이다. 일단 여기 조에서만 살아남으면 돼. 딴 데 필요 없어. 프레시벨라 조 좋아. 지금 프레시벨라 4강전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충분해요. 지금 나온 B-girl이 바로 B-girl 솔리드. 네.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충분히. 프레시벨라 요즘에 엄청 많이 성장했습니다. 프레시벨라. 오, 프레시벨라 먼저. 오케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탑락. 자, 동키스를 응용한 go down. 흐름 좋아요. 지금까지 깔끔하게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Freeze 좋았어. 확실히 프레시벨라의 장점이 깔끔하다. 깔끔했어. 첫 번째 라운드 깔끔하게 받아쳤습니다. 이젠 솔리드가 어떻게 상대할지가 여기에서 이제 관건이지. 탑락 에너지 좋았고요. Go down. Chair freeze. 오, 에너지가 있는데? 아, 안돼, 안돼, 씨. 오! 안돼, 안돼, 위험해, 위험해. 와, 서로 짧고 굵게 서로 받아쳤는데, 아, 지금까지 분위기, 에너지로 봤을 때는 솔리드가 더 좋았고, 깔끔함은 뭐 프레시벨라가 좀 더 좋았고, 뭐 결과는 심사위원분들이 내는 거니까 모르겠고, 프레시벨라 두 번째 라운드. 지금 동작이 살짝 애매했어요. 지금 상대도 바로 이렇게 손가락 핸드 사인 보냈죠? 어우, freeze 좋았고요. 더 이어, 더 이어. 아, 이거 어쩌면은 진짜 운 안 좋으면 어쩌면은 지금 두 번째 소스에서 세 번째 소스 이어갈 때 조금 뭔가 불안했거든. 뭔가 애매한 동작들이라기보다는 좀 뭔가, 예, 그게 전달이 확 되진 않았던 것 같아. Power move를 할 것처럼 하더니, 예, 스타일 느낌으로 hollow back. 뭐 솔리드도 지금 잘 풀리지는 않고 있죠. 아, 근데 저런 정확한 동작이 심사위원 루이지 이런 분들은 좋아할 텐데, 근데 B-girl 솔리드도 뭔가 큰 포인트는 없어요. 이거 모르겠는데? 과연!
3, 2, and 1. Cheers, Fresh Fella.
오! 아, 밀리 조가 좀 빡세. 알빈이랑 루카스, 밀리가 붙는 bboy가 바로 클레이. 예, 클레이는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 알빈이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다음 판에 알빈이랑 붙을 때 거기에서 이제 승부가 나는 거지. 일단 bboy 밀리밀, 밀리, 밀리밀이라고 하네 요즘에 밀리밀, bboy 클레이.
Let's go play! First round!
되게 깔끔하게 지금 top lock을 보여주고 있어요.
Straight from Brazil.
Turtle로 뒤로 가고, 뭐 저 정도는 뭐 아직까지 안 위험해. 자, go down 들어가서, 아, go down에서 footwork 살짝 버벅임이 아쉬웠어요. Halo, 흐름, freeze까지 잡겠다. 이건 잡을 수 있어. Nice. bboy 밀리. 오, elbow halo. 자, footwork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짜여져 있는 레파토리를 편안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오, 19 좋았다. <laughs> 야, 그래. 클레이는 그냥 편안하게 잡고 갈 것 같은데? 뭐 후반전에 갑자기 19 10바퀴 돌진 않겠죠? 표정 좋아. 아이, 방금 소스 좋았어. 아, 방금 좀 까벼. 뭐야? 아, elbow <laughs> chair freeze가 잘 안 나왔죠? 아, 이것도 아쉽다. 자, 편안하게 갑시다. 예? 아, 지금 실수가 상당히 많았어요. 지금 클레이 실수가 한 3개인가 4개를 발견했어. 여기서 깔끔하게만 보여줘도 충분히, 예, 다음 라운드로 진출할 수 있어요. 레벨 차이를 보여주면서, 네, top lock에서 footwork 내려갔어요. 아, 좋았어, 좋았어. 뭔가 freeze가 빡 꽂히진 않았지만은 실수하지 않았잖아. 다행이야. 실수가 눈에 보이는 것보다 나아.
어우, 지금 현장감에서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예, 관객분들이 호응을 많이 했습니다. 아, 잡았어, 잡았어.
3, 2, 1.
어우, 만장일치. 야, bboy 밀리 8강 갔습니다. 8강. 일단 프레시벨라랑 밀리 두 분 다 8강에 진출했어요. 프레시벨라 등장했어요. 자, 이거 하나만 고비 넘기면은 예, 프레시벨라가 원하는 월드 파이널에 진출할 수가 있어요. 상대는 비걸 카민. 프레시벨라 시동 걸었습니다. 어우, top lock 좋았어. 방금 첫 번째 등장할 때 top lock 아주 깊었어. 아, 음악을 들었습니다. 지금 차분해요. 한 팔로 건비. 오! <laughs> 이건 살짝 운이 있었다. 예, 2000에서 한 팔로 잘 버텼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좋다. 여기서 헤드스핀? 아, freeze. 아, 그래. 옳은 선택이었다. 아, 깔끔했습니다. 카메라 한번 볼까요?
Let's get
Flavor 있어요. 예.
check her out, check her out.
역시 power move 이어지는 흐름. 세게 나오는데? 헤드? 한 바퀴가량 밖에 못 돌았죠? 하지만 지금 솔직히 너무 깔끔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오, flavor가 있는 게 표정이 너무 좋네요, 일단. 아, 첫 번째 라운드 이렇게 둘이 끝이 났어요. 아, 두 번째 라운드 이어지고 있죠. 비걸 프레시벨라가 뭔가 텐션이 막 오르거나 그러지 않았어. 되게 차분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예. 아, 동작이 잘 안 나왔어요. 완성적이지 않았던 기술인데 세트에 넣었죠. 그것도 두 번째 세트에 넣어가지고, 아, 이게 지금 모자가 벗겨지면서 살짝 무브가 끊기는 아쉬움이 있었죠. 아, 안 돼! 무너졌어, 안 돼! 제발. 아, 저게 또 왜 벗겨져가지고 저걸 또 밟았어, 두 번을. 아, 프레시벨라가 실수하니까 지금 더 신난 것 같은데? 자, 19 흐름.
사실 지금 두 번째 라운드가 프레시벨라가 좀 실수가 많아가지고 여기서 깔끔하게만 보여준다면은 카민이 이길 확률이 높아요. 실수하길 바래야 돼요. 넘어져라! 죄송합니다.
Doing it, doing it.
플로우름? 기본기적으로는 프레시벨라가 더 높은 것 같아. 하지만 기술력이나 깔끔함은 카민이 좀 더 좋았던 것 같고. 아, 이젠 기도해야 돼. 아, 제발. 과연!
2, 1.
오, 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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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
We need one more round. It takes a lot.
표정 관리 안 되지? <laughs>
One more extra round.
좋아. 그래. 텐션 올리고 있다. 그래, 그렇게 텐션 올려야 돼. 레드불이야. 여기는 언더그라운드가 아니란 말이야. 레드불 무대는 텐션이 확실히 있어야 됩니다. 자신만의 flavor가. 오케이. 안 보여. 오! 야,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고 있다. 자, 차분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초반 너무 좋았고요. 여기서 마무리 잘 가면 됩니다. 예. 제발 마무리, 제발 마무리! 아! 아, 힘이 조금 아쉬웠는데.
Come in. Here we go.
자, 비걸 카민.
Let's do it.
표정 좋은데 다시 살아났어. 할 게 생각났나 보지? 오, 토마스? 일단 battle에서 잘했는데 비걸 심사분들이 안 들어준 거 보면은, 예, 진짜 잘해야지만 들어줄 것 같아, 이 친구는. 예. 깔끔하지? 근데 flavor는 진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자신감. 과연 마무리를 어떻게 잡을지? 네, 백핸드. 어우. 과연?
3, 2, 1, and the winner
오! 프레시벨라!
is Bella!
야, 프레시벨라 여러분들 월드파이널 진출했습니다. 와, 진짜.
Respect to come in,
알빈! 아, 오늘은 진짜 너가 실수하길 바란다. 알빈만 잡으면 된다. 예.
음악 들으면서 one hand 파 elbow one hand 슬라이딩 빼고 chair freeze 깔끔했어요. 기죽지 마! 밀리 기죽지 마! 예, 그냥 chair freeze일 뿐이야. 탄력 좋았죠? 자, 이어지는 footwork. 이런 footwork에서 점수를 많이 갖고 와야 돼. footwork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보여줘야 돼, 밀리가. 깔끔했어. 잘했어, 알빈. 잠깐 나와줘. 예. bboy 밀리. 그래, 스타일이 더 레벨이 높다는 걸 보여주세요. 아우, 좋아, 좋아. 스타트 좋아. 네, go down도 방금 스토리텔링 있었고. 자, 이런 footwork에서 점수 갖고 와야 됩니다. 와, 좋아요. 음악 잘 들었고 있습니다. 뭔가 기술 꽂을 필요 없어. 계속 이렇게만 가. 기술을 많이 쓰면 비교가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스타일로 많이 보여줘야 돼요. 아, 이게 마무리가 이렇게 되면 좀 비교가 돼. 왜 몸 풀어? 몸 풀지 마! 여유 있네요. 아, 저 여유. 역시 경험은 무시 못합니다. 아, air trick에서 one hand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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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 역라인 up! 괜찮아, 괜찮아. 에너지 아직 좀 많이 남았어. 빨딱 아니야. 끝! 그렇게 끝? 후회하지 마라. 후회하지 마. 오케이. 그냥 단순히 power move만 하고 끝냈어. 오케이, 이건 이기겠다 라고 말했지만은 여기서 잘 보여줘야지. 아! 길게 보여줘, 길게. 알빈이 짧게 보여줬으니까 밀리는 오히려 길게 하면서 스타일. 오케이, 좋아요. 네, 음악적인 흐름 잡아가면서 또 오늘 심사위원분들이 스타일 되게 좋아하는 심사위원분들 모였거든. 네. 알빈이 너무 무시한 거야. 저게 뭐야? 왜 저렇게 짧게 하고 끝냈지? 오! 좋은데? Nice! 아! 하나만 더 시도해. 하나 더 시도해. 끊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프레시벨라에 이어서 밀리도 본선에 진출할 수 있게 될지.
3, 2, and 1. Alvin!
아, 짧게 한 이유가 있었구나. 자신 있었구나, 알빈. 예, 이렇게 아쉽게도 밀리는 본선에 진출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Last Chance를 함께 보았습니다. 뭐 밀리의 아쉬운 결과가 있었지만은 그래도 프레시벨라가 본선에 진출하면서 본선전에는 bboy FE 그리고 스테리, 프레시벨라 이렇게 3명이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세계적인 브레이킹 대회 레드불 BC One 월드 파이널은 저녁 7시에 월드 파이널이 진행됩니다. 그날은 저도 티빙에서 재민이 형과 저와 함께 레드불 BC One 월드 파이널을 같이 중계하기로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더욱더 즐겁게 보시기 위해서 대한민국 bboy b-girl분들을 같이 함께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그날 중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